자, 여러분 오늘은 소띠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게요. 소띠하고 무슨 띠가 손을 잡아야 사업이 성공을 할까요? 소띠, 뱀띠, 닭띠, 쥐띠. 이렇게 네 띠를 가지신 띠하고 사업을 하면 여러분들은 사업 번창을 한다고 하죠. 지금 요만큼 던 사업이 요만큼 늘어나는 거예요. 왜? 소띠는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냐면 묵묵해요. 그러니까 한 우물만 판다고 보시면 돼요. 변덕이 이렇게 크지가 않아요. 소띠는. 조금 어렵다 그래서 그만한다 그러고 이러지는 않아요. 소띠는. 그래서 소띠는 묵묵한 게 있기 때문에 인내심이 강하죠. 인내심이 강하고 강한 승부욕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옆에 닭띠, 닭띠가 소띠랑 손을 잡으면 소띠로 인해서 닭띠는 큰 불을 성사를 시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소띠의 강한 장점이 있고 또 단점은 있어요. 소띠는 단점이 무엇이냐. 자, 나의 동업 파트너가 개띠나 말띠나 양띠를 해버리면 무슨 일이 있냐면요. 소띠하고 개띠하고 있으면 일단은 소띠는 소화가 안 돼요. 되게 체할까 음식을 먹어도 체하고, 소띠하고 개띠는 형사건까지는 간다고 볼 수가 있을 정도로 상당히 안 좋아요. 소띠하고 개띠는 같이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소띠하고 개띠가 사업하실 분들, 생각을 하고 있는 분들은 한 번쯤은 상담을 받으셔야 돼요. 무턱대고 하셨다가는 나중에 큰 불화가 일어날 것 같으니까 미리 일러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서로가 사업 파트너로서는 상당히 안 좋은 게 말띠. 말띠하고 소띠는 트러블이 나요. 자꾸 왼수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안 되고. 그래서 계약이 다 되다가 맨 끝에 가면은 소띠하고 개띠가 계약자들은 틀어지게 돼 있고 다 소띠가 손해를 봐요. 그러니까 소띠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말띠, 양띠, 개띠 이 띠를 가지신 분들하고는 한 번쯤은 내가 다시 한 번은 점검을 하시고 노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소띠에 해당되신 분들이 강한 장점, 좀 전에도 얘기했듯이 인내심도 있고 참을성도 있고 재물을 끌어오는 거예요. 소띠는 가만히 있어도 재물을 갖다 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소띠의 강한 장점이 있는데 반면에 단점이 개띠, 말띠, 양띠랑 같이 사업을 하시면은 손해를 많이 봐요. 그래서 꼭 나중에는 관재까지도 낀다고 보셔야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물론 이 띠 제 영상을 통해서 무조건 백을 놓고 봤을 때 다 맞다는 아니에요. 그러나 가정에 앉으셔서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참고하시라고 제가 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 꼭 이 영상을 참고로 해서 여러분들이 큰 피해가 없고 큰 손해가 없이 이 사업을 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해서 해드린 거니까, 오늘도 용인 중전마마님은 이 소띠 황금액자를 놓고 여러분에게 또 이렇게 왔습니다. 다음 띠는 무엇일까요? 다음 띠는 무엇인지 자 댓글에 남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어머니들, 우리 사업하실 우리 대표님들 어떤 띠와 궁합을 맞는지 잘 맞춰보시고, 자 이렇게 해서 다 해드렸으면 여러분들은 또 저를 위해서 숙제를 하나 해주셔야 됩니다. 무엇일까요? 자, 중전마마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다가설 때 음, 항상 얘기하죠. 무엇을 해라. 어머니들, 아버님들 구독을 누르시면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또 궁금한 걸 제가 풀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용인 중전마마님이 여러분 곁에 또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